X자 만들어주세요. 근무자 확인하고 일정 시간 지난 뒤에 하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행 도중에는 전자기기와 스마트폰 사용 제한되고 있습니다. 전자기기와 스마트폰은 손이 아닌 가방과 주머니 속에 넣어주세요. 자, 스마트폰과 전자기기 가방과 주머니 속에 넣었다면 출발하겠습니다. 렛츠 팡팡. 앞에 있는 손잡이를 밀고 당기고 밀고 당겨주세요. 필롯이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자동이에요. 혹시라도 많이 어지럽거나 무섭거나 내려보시면 언제든지.